이십오 년식 사이공아이 쿠페 모델이고, 이거는 프로 옵션이 들어가서 굉장히 좀 스포티한 게 이 프로 모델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헤드램프의 데일라이트 디자인도 변경이 됐고요. 그리고 뭐 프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휠이 검정색으로 들어가는 게 좀 차이점이 있고, 이렇게 윈도우 몰딩도 전부 다 블랙으로 들어가 있고, 그리고 lip 스포일러도 원래 없었는데 이렇게 lip 스포일러도 적용이 됐고요. 사삼공아이처럼. 그리고 레이저 tail lamp도 들어가 있고, 레이저 tail lamp라든가 뭐 뒤에 dual 배기 디퓨저는 동일하게 적용이 변경된 건 없습니다. 후륜구동 mild 하이브리드라서 연비도 십이 점 이 킬로미터, 연비도 굉장히 더 좋고, 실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뭐 steering wheel이 D컷 steering wheel로 변경이 됐고, 그리고 이런 공조장, 공조장치 이것도 변경이 됐고, 이 ambient light도 들어가 있어요. 이게 좀 바뀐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많이 바뀐 점. 그래서 기존의 이십사 년식 모델보다 훨씬 더 스포티하면서 좀 미래지향적인 이미지가 돋보이는 게 이 이십오 년식, 이십오 년형 사이공아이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사 시리즈. 이것도 바로 출고되고, 전시차 같은 경우 이틀 삼 일 만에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 바로 하시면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재고가 별로 없기 때문에. 하만카돈 스피커도 적용이 되고요. 그리고 뭐 파노라마 선루프도 굉장히 또 개방감도 좋고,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적용이 되고요. adaptive cruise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이 열 공간도 여유롭기 때문에 뒷좌석 공간도 굉장히 더 좋습니다. 이 열 같은 경우에는 뭐 송풍구 말고는 없어요. 뭐 열선 시트가 들어간 건 아니고, 시트 벨트도 이렇게 M 전용으로 좀 쓰리 컬러로 들어가 있고요. 쿠페든 컨버든 바로 있는 거 드릴 수 있으니까 이거 전시차 하실 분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검정색 모델 블랙 블랙 시트.